영석이 형 슬레이트. <laughs>
제가 알기론 사장님은 금리빨이 많습니다. 벤치 금리빨만 뽑을게.
자, 이번 레이스는 박완희님께서 만드신 레이스입니다. 뭐야? 야야, 천천히 가.
아니요.
야!
야, 나와 이 돼지들아!
감사. 오, 갈까 말까.
야, 뒤에 나와봐! 야!
제가 먼저 갈 거예요.
야.
안 돼.
아, 씨발!
밀어냈다. 아이 씨발. 개많아.
나와!
누가 우리 애기 영상 건드렸어.
야, 반환 나와. 나와! <laughs> 가자!
갑시다.
아, 사장님 주전자 물 끌어요.
일단 영석이 형 여기서 일단 탈락. 일단 영석이 형 여기서 개새!
아, 나와.
그거 그냥 오면 돼, 빠르게.
너무 빠르다. 미친 같은 놈을 만나 진짜 씨.
이모? 어? 어디로 가는 거지? 아, 길이 너무 어려운데? 뭐지? 박완희님 레이스를 오랜만에 만들어서 그런가? 찍었다.
어? 열리는 것 같은데 이거?
아, 비켜!
아저씨 지나갑시다!
아, 너 때문에 그래.
빨리 가.
아, 전세 냈나 여기? 아이, 문 열어 이 새끼야!
이게 뭔데?
문 열어!
문 열면 안 때릴 거야.
아, 앞에서 빨리 가.
아, 씨발! 별개인가? 아니 근데 그쪽으로 가는 게 확실해?
너 XM3 사면 진짜 X로 찍어줄게.
아,
뭐야, 왜 저래?
야, 이 개새끼! 상추 형 어떻게 왔어 여기까지? 됐다. 거기서 여긴 어디로 가라고? 드드드에서 빨간색 바닥 올라가야 된다고? 여기서 드드드 할 수 있는 사람이 나밖에 없을걸요? 그 벽, 아, 여기 맞네. 야, 사람은 올라갔다.
나도 드드드 할 줄
그냥 바퀴 들고 가면 돼.
아씨!
알아.
아이, 저기요! 아니, 씨, 진짜. 됐다!
한 번에
아, 드디어 올라왔네. 그냥 오면 되는 건데, 뭐.
What you say?
뭐? What you say 있는 이 새끼야. Fuck you다, 이 새끼야, fuck you.
닥쳐. 여기에 오늘 저녁 나오는 거야?
여기 붕어들이 올 거야. 뭐야, 씨발! 야, 저건 못 잡는 거야.
우리 저녁 없어?
아니야, 다른 애들 올걸? 그 5번 쫙 누르고 해봐, 그냥. 이거 굳이 드드드 안 해도 될 것 같던데. 드드드를 할 줄 아는 사람은 여기 3명밖에 없는데? 어?
슈퍼히어로 랜디 여기 있다네.
영석이 형 더군다나 텐키리스라 이거 바퀴도 못 들어. 아, 컨트롤 누르면 되는구나.
오, 이영석! 아, 다 왔는데 그거 컨트롤 너무 많이 눌렀다. 뭐야!
야, 그런 꼼생이가 있었구만.
<laughs> 아니, 씨발? 어케 왔노?
아,
와! 응, 수고. 영석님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여기서 이렇게 간 거 아니야? 영석이 형 여기 발판 아니야, 이거? 이거? 맞네. 야, 영석이 형 알려줘. 영석이 형 알려줘. 자, 봐봐, 영석이 형. 자, 여기서 바퀴 들고 그냥 가면 돼. 어? <laughs> 쫄그리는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또 알았다. 이 각도다.
와! 알세포! 오, 뭔가 알았긴 했나 보다. 뭔가 근접하다이?
아, 철푸덕 먼저 가.
이 새끼 지 혼자 암레이스 저기서 따로 찍고 있네 저거.
그래도 나는 성장할 거다.
죽여! 아, 까비.
근데
언제 어제야.
아, 꺼져 이 새끼야.
아유, 뚱뚱 브라더스 지랄을 하네 그냥 둘이. 와!
오케이, 왔다. 가자 우리.
야, 버려. 바나님 레이스 <laughs> 그렇게 했는데 허경보다 못하나. 어?
어? 야, 이거 짧지가 않은데?
어? 김오지 여긴데.
에헤가 뭐야, 에헤가.
천천히.
야, 옆에 모장이 지금 집중할 시간 아니야.
응, 갔어. 엉? 어?
헤어져! 헤어져!
야, 다 타, 다 타.
야, 그거 다 낚시야. 그거 그렇게 안 와도 돼.
아, 잠깐만, 모자가!
버텨, 버텨!
너무 빨라. 안 돼.
모자가 나 버티고 있다.
이영석 버텨.
모자가 버티고 있다, 나.
이영석 버텨.
아.
어, 갑자기 우리 비행기 남기류! 남기류! 남기류!
안 당했.
알았어, 영석이 형 이거 못할 것 같으니까 영석이 형은 데려갈게.
당했잖아.
어디가?
저거 치고 가면 안 돼?
그럴라고.
안 돼. 그러지 마.
안녕하세요. 아, 잠깐 여기 쉬고 가야겠다. 야야, 오늘 무슨 일 있었냐?
아, 양념이가 떨어지는 일이 있었어.
그래?
지금.
여기 먹인가?
뭐야 여기. 두들겨 먹자.
맛있겠다, 야. <laughs> 나와.
아무 거기
뭐야, 저 새끼는. 가자!
극락으로.
아니, 씨. 바로 간다. 오토바이 플립?
안 되나, 이
그럼 가득해.
저 새끼 변신 안 하는 거 봐. 야, 저 새끼 변신 안 하는 거 봐. 아이씨, 왜 안 돼, 이거.
모장님 빨리 안 가세요.
못 참지 못 참지.
어, 뒤로 가, 뒤로 가. 야, 뒤로 가.
우리는 다 기억하고 있다고.
야, 모장이 온다.
먹이가 온다. 먹이다.
도망가.
아씨, 야, 날 왜 쳐?
야, 뒤에 온다! 왔어! 왔어! 왔어!
밥이다. 밥이다, 밥이다.
밥이다.
생선이다.
밥이다.
뒤졌다, 이 새끼들아.
아, 잠깐만.
아니, 왜 이쪽으로 날라가? 형님, 이제 분량 뽑았으니까 제대로 하라고? 아이, 티났어? 이제 보여줄게. 이제 깨야겠다. 아, 야, 얘들아, 이제 티났지?
오마조 구마르쿠.
연어다, 연어다, 생연어다.
연어다, 연어다, 연어다.
아니, 씨. 어우, 다 피했네. <laughs> 지 혼자 뒤진우.
저 혼자 녹았군요.
아,
아.
짧아. 빨리 해주세요, 딸애가.
어?
딸애가. 야, 이 자식아!
아이씨. 여기서 점프. 아, 요거야 뭐. 간단하게. 와, 아유, 이 새끼 진짜. 와, 요거 뭐야? F1, 거의 F1 차량 올라가듯이 올라가네, 여기는.
야, 빨리 가.
어.
뭐 하나님.
야, 바퀴 들고 올라가면 더 잘 올라가진다.
죽어라!
아니, 박안이는 몰라.
네, 모르는 거야. 여기 막혀 있어.
어?
아,
왜 체크포인트가 아래 있지?
일단 끝까지 가셔야 돼요.
죽어라!
아저씨, 저 건드셨어요?
어이, 싸우냐고!
와, 씨.
뭐야.
아, 올라가지다. 아,
아, 됐다.
나 건든 솔그린 나와라.
저 아니에요! 저 죽이세요!
너이 개새끼, 아까 나 거짓말 쳤지, 나한테. 상추형 어디가?
아, 저 김 바빴어요. 갑자기 엄마가 싹 시켰어요. 아, 조금만 더 정상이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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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거예요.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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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아.
내가 강하게 떨어지게 해줄게. 어? 김오띠. 왜 걸로 가시려고 하시냐고요.
야메.
끼끼님. 저 뭐야, 미친 제트기 뭐야.
다 왔다.
아, 내가 죽음인가?
이게 바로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졌다. <laughs> 이 미친 비행기 새끼. 저 새끼 약했나봐.
미안해. 우리.
그냥 이렇게 날아가면 되겠네. 어?
껍데기는 이미
아.
응, 저는 먼저 들어가요. 아. 뭐? 야, 어떤 새끼 코카콜라 먹어. 아니, 여건 된다. 어우, 시거린.
아, 까비.
아! 청춘은 오늘도 꼴등입니다.
아이오를 하겠.
저거라 제트기라도 변신해! 어디가?
아니.
아니. 자, 오늘 GTA5 레이스 여기까지고요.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다음 레이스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피드비드봅.